오, 사이가. 오늘은 샷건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층에서 나와. 진짜 웃기긴 해.
무엇이 나왔나요? 오, 사이가. 사이가 스킨 생겼다.
사이가 쓰지도 않잖아.
<laughs> 어떡하지? 오늘은 샷건 쓰는 날로 해볼까?
나쁘지 않을지도.
지난 시간에 드라구노프하고 친해지는 시간 가졌으니까 오늘은 샷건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이가도 좋고 뭐, 뭐든 좋으니까 샷건 한번 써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팔토시 장착 미리 놨었습니까?
아, 또
팔토시를 낀다? 배율 연사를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
음, 오늘은 육 배율로 해주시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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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무슨 소리세요?
<laughs>
<laughs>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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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녹? 이거 샷건 쓸만한 맵 아님?
오늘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사이가 소음기 육 배.
아니 근데 애초에 샷건은 조준하고 안 쏘잖아.
그러니까 바로 앞에 있는 거 그렇게 딱 그냥 <laughs> 그냥 배꼽 보이게 그냥 빡 쏴버려 그냥. <laughs>
단전에다 정확하게 꽂을 수 있겠는데 육 배율이면?
바로 이제 어? 배꼽 보인다 빵! 그냥 씨발.
단전 딱대 이슈하고. <laughs> 오늘의 첫 샷건 더블 배럴. 자, 이 훌륭한 대화 수단을 그냥 어 빵빵 새끼야 그냥 어.
올라가서 킬 먹어야지. 야호.
키보드 소리 좋다고요? 적축 씁니다.
있다.
이따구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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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뒤에 차소리?
차소리 지나감.
노란빛 총. 아 씨발 뒤에 쏜다.
어, 조졌다.
으 뒤에 쏜다.
아, 이게 먼 거리를 못 보니까 좀 힘들다. 디엠알을 안 써도 배율을 하나 갖고 당겨야겠다.
어디로 가야 하죠?
써보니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되려나? 이렇게! 이렇게! 에이! 태권도식 기합 아닌 방금? 어이 하는 거?
어이! <laughs> 태권도장 다닐 때 많이들 해봤죠?
아이!
오, 개많아.
얘들아 내가 더 빠르단다.
씨박 개많어.
그쪽이라 내리지 않았어?
이쪽? 이쪽은 아니지 않아? 왼편에 안 내렸던 것 같은데.
내린 거 같았는데? 아니었구나. 저 건물 뒤. 아 이거 되게 위험한데?
저 건물에 있거든. 옥상에 있다. 아, 초크가 있으면 좀 써볼 텐데.
샷건 쐈어 혹시?
어.
나 진짜 쐈구나.
여기.
어, 이거 좀 급하긴 한.
오탄 아껴야 되는데? 샷건 들고 가서 밀어버릴까 저거?
거리가
좁힐 방법을 생각을 해야 돼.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섬광탄이 있긴 하거든?
멀잖아.
근데 문제는 너무 멀어. 섬광탄 투척! 어? 뭐야? 차소리 뭐야?
나야, 나야, 나야. 형 뒤로, 뒤로 나와, 뒤로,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자, 나 오탄 먹어야 돼.
어, 내가 오탄 줄게. 와, 일단 와봐. 아씨, 빨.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잘랐어.
오, 잘했어, 잘했어.
아, 차 터지겠다. 아,
너무 부족해, 탄.
이거 오 탄 좀 있어.
갈게.
빨리 와, 이거 시체에 오 탄 있어. 빨리 먹어. 차 타고 갈 거야? 어, 연막 가길 잘했다. 스팔.
잘했어, 잘했어.
도핑템이 하나도 없어서.
나 애들 다섯 개 있는데 나눠줄게.
파밍 여기서 한번 세워볼까, 그러면? 노란 핑에서?
그래.
문 열림?
갇혀있어.
진짜. 존나 다급하게 돌아서 바로 쏘긴 했나 보다. 와, 깜짝 놀랐다. 아니, 나 온지 몰랐어.
수류탄 뭐야?
어, 뭐야? 형이 깐 거야?
아니? 어, 발소리가 나는데.
그, 나와. 이 층에서 나와. 아, 씨발, 연막 잘, 아, 잘못 깠다. 파컷이야?
어, 화컷이야.
아, 나이스 샷. 밖에 있었구나.
놀래라, 씨. 샷건 들고 나간 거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샷건 어떻게 쏘는지 감 잡았다.
와, 조준하고 쏜 거 아니지?
괜찮겠지?
다행이다, 다행, 다행이네. 빼드로, 빼드로, 빼드로. 빰빰, 뽕. 요즘 그 너구리 많이 나오더라, 글쎄.
너구리?
라쿤? 라쿤인가? 빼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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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이거 몰라? 아, 이걸 모르면 안 되는데? 형, 유행에 좀 강해야지.
아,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나 유튜버 맞냐, 씨발?
어, 형. 그거 맞음? 리얼. 그 컵에서 라쿤이 춤추는 거 있는데? 비트 맞춰서. 아니, 우리 트렌디한 사람 아니었어? Trendy?
그래야만 하지.
Fucking trendy trendy man 해야 돼. Trendy trendy man.
인정.
다리. 야. 차타. 차타! 미친놈이니. 어, 미친놈이니, 진짜. 아, 좆됐다.
뭐야? 조졌는데?
평생 쏴. 몰라, 난 안 나가.
어, 숨 막혀.
오, 퍽! 됐네. 아니, 얘.
아, 진짜 이 미친 새끼들아. 아.
아, 근데 에미 사고, 씨발. 순간 에미 사고 저 밖에 다 터질 때 알아봤다. 와, 미친놈이다, 저거, 진짜. 저기서 세웠으면 총 맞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바다에 빠진 게 낫나 싶어서 다이빙 했는데,
최악의 선택이었어. 와, 저 새끼는 진짜로 그냥 눈이 돌아 있었어, 이 새끼.
어, 그냥 어떻게든 잡겠다고 한탄층 가는 것부터 말이 안 돼.
어어어. 아, 샷건 이 정도 할까? 나 에스알도 하루에 한 판씩 연습하기로 했으니까.
샷건도 하루에 한 번씩 연습하는.
어어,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샷건으로 멋있게 킬 따는 장면 하나 땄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
멋있는 거 맞아? <laughs>
아, 얼마나 멋있게 따는데. 아이, 야, 본 사람 얘기 좀 해봐. 야, 얼마나 멋있었어.
사 층에서 나와. 아, 씨발, 연막 잘, 아, 잘못 탔다.
좆같네.
나를 바라보던 내 미소와 너만의 목소리, 모든 얘기를 이어지는.
음. 오케이, let's go.
뭐임?
What? 내림?
이 새끼 갑자기 존나 늦게 왔음.
What?
갑자기 밖에서 낙하산 떨어지는 소리 나가지고 개 깜짝 놀랐네. 뭐야?
보신가? 진짜 보신가?
보신가봐.
진짜 모름. 보신가 봐. 좀 쫄리, 좀 무섭네. 아니, 보통 어디서 올 줄 몰라. 차가 없냐, 근데. <laughs>
왜 없지? 자대나 시티 가면 있지 않을까?
아. 자, 떼나?
Charge complete.
그냥 우린 잣됐나.
아하.
이번엔 에이케이로 조부부님 돌아가시게 만들지 말아주시고.
아, 네네네네.
<laughs>
가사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지. R분의 Y 사인 함수.
파밍 좀.
아, 아, 시험범이라고?
저 진짜 못하네.
아, <laughs> 사인 함수? 아, 그 시험범이야? 아, 화이팅.
차 찾아, 저, 절대 차를 찾아.
못 찾으면 우린 피카츄 돈가스가 되고 말아.
나 근데 전파방해 반향이긴 해. 내 할 바 아님.
난 아니야!
내 할 바 아님.
하!
하! 아! 차가 없나요?
오토바이 있다. 이거라도 타야 돼. 자, 말이 되어라. 짜잔.
환상 속의 동물 유니콘. 어?
환상 속에 그대.
어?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laughs> 근데
What?
일어나, 이 새끼야.
Let's go. 어! 어, 퍽! 총 들 수 있어! 맨!
어, 한 손으로 들어지네. 야야야야.
어, 아! 야, 씨, what the fuck?
너 한 번이라도 더 개지랄 떨면은 니놈의 목을 잘라버릴 것이야.
어, 릴. 빠라바바 빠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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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
<laughs> 오!
이거 뭐임?
아! 아! 어!
아!
저도 있긴 해요. 어허, 어, fucking relax man.
어!
어, 에마.
어! 안 돼!
어, 나와, 씨발, 내가 운전할 거야. 꺼져. <laughs> 아오.
<laughs> 아싸. 아무래도 말목을 잘라야 할 것 같은데?
차가 없냐, 근데 진짜 없네.
버기다!
야호. 헛, 헛, 헛.
역시 험지돌파는 버기지.
Let's go. 오른쪽 위에 픽업 버스. 아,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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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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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버스, 버스, 버스.
그치?
이제 진짜 차를 탈 수 있어, 진짜. 아, 뭐, 뭐, 뭐야. 어, 어.
어, 뭐야. 나 위치 확인했어. 저기 있어.
지금가 보다. 어! 기절시키긴 했는데. 어? 어, 딴, 딴, 딴 팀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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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란. 형, 딴 팀, 딴 팀, 딴 팀 있다고, 딴 팀!
딴 팀? 잠깐, 쟤부터 빨리 닦아버리게.
아니, 노란 핑에 딴 팀 있다고. 아저씨 뒤에 있다고요.
아, 씨발. 아이, 뭔데? 아.
아니, 뒤에 있다고요. <laughs>
아니, 카구팔 집중해서 쏴봤는데 안 맞아. 짜증나.
너무 집중한 거 아니야? 아, 뒤에 있다니까, <laughs> 씨발.
양각이라 집중력이 흐트러졌어. 아, 그거 왜 안 맞는데? 아, 족같네, 진짜. 빨간 사슴코 도안 뭐야, 이거. 루돌프 사슴코는. 야, 존나 멋있다.
와, 씨발. 생긴 거 봐, 살벌해. <laughs> 아!
<laughs>
와, 형. 진짜 이런 말 되는지 모르겠는데. 형, 진짜 존나 극혐이야, 씨발. 와! 어, 퍽! 어, 들지 마, 다리 좀, 씨발.
괜히 그 이상한 테스트 해보려다가 복장만 족같이 입고 왔네, 씨.
<laughs> 아니야, 이제 그거 고정으로 하자.
이걸로 고정하자고? 이거
배그도 고정 옷이 있어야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격 많이 당할 것 같은데, 이렇게 입으면.
무슨 소리야, 형. 삼만 명 정도 돼야 저격 더 갈만 하지 않아?
삼만 명? 나 저격 당하면 어떡하지?
그 정도면 운다.
운다.
선언.
레고 삼킨다.
<laughs>
<laughs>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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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아, 형. 형이 잡아야 되는데, 이거 형이 잡아야 되는데?
와, 샷건이야! 아, 안돼, 이러면 안돼.
아, 됐다.
둘 다 여기 있다. 부스스야, 얘?
아! 아! 어, 어. 어.
오.
어. Hey, man! 아, 퍽! 아, 씨발. 나 나간 줄 알았는데, 아.
토미 건 너무 어려운데, 눈 없이 쏘니까. <laughs>
와, 씨발. 난 왜 부스 쌈자루인가.
아, 팔십팔. 아, 존나 아깝다. 아, 이걸 못 잡네.
칼바람?
오케이.
오케이.
나 구독자 중에 롤 유저 엄청 많은데 칼바람도 영상 만들어 볼까?
칼바람?
음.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